나스닥이 하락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이 0.87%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장중 변동성도 정말 엄청나요. 지금 제가 이제 새벽 2시 정도에 찍는 건데 장 초반에는 거의 마이너스 2% 넘게도 떨어졌었다가 다시 또 어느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미국장 끝나려면 시간도 많이 남았고 결국에 관세와 관련된 어떤 내용이나 얘기가 나오면 극한 변동성이 예상이 돼요. 뭐 위던 아래건. 자, 오늘 또 좀 특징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상대적으로 덜 하락했던 다우지수나 S&P, 그러니까 기술주 외에 상대적으로 덜 하락했던 주식들이 오늘 좀 더 골고루 하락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뭐 다들 오늘 하락의 이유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의 관심은 거의 관세와 관련된 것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예고했던 관세 시행일이 바로 오늘이기 때문이죠. 이제 관세가 시작이 된 거고 이렇게 수많은 나라들이 중국, 캐나다, 멕시코가 3월 4일부터 이 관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관세 전쟁이 본격적으로 개막이 됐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외에도 수많은 국가들이 추가적인 관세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긴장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여러 국가들의 반응을 좀 볼 건데 캐나다부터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번에 트뤼도 총리가 상당히 불쾌한 톤, 관세를 때려 맞은 캐나다, 중국, 멕시코 중에서 가장 극단적인 반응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캐나다예요. 그래서 트뤼도 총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나라와 국민 모두 안녕이 현재 위태로운 상황에서 우리는 싸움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관세는 미국의 관세가 철회될 때까지도 그대로 유지될 것입니다. 트뤼도는 트럼프를 도널드라고 부르면서 무역 전쟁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라고 말했고요. 트뤼도는 펜타닐이 북쪽 국경을 넘었다는 트럼프의 주장은 거짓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뤼도는 캐나다가 국경 보안을 강화하여 국경 통과를 매우 어렵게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약속한 모든 것을 지켰다. 약속을 지켰다. 근데 지금 미국은 왜 이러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나마 트뤼도의 얘기 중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면 트뤼도는 앞으로 며칠 내에 트럼프와 대화할 예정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게 이제 살짝 시장을 좀 돌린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나스닥 차트 봤을 때 트뤼도가 트럼프랑 통화할게 라고 얘기했던 시점이 요 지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장이 돌아서긴 했는데 당연히 그 이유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펜타닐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는 캐나다는 계속 억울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캐나다가 펜타닐의 주요 대미 수출국이 아니다 이런 걸 데이터까지 보여줬고, 트럼프의 목표는 결국 캐나다 경제를 파괴해서 캐나다를 합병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했어요. 협상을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기자회견에서 트뤼도 총리의 어조가 상당히 좀 도전적이고 분노한 그런 톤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가 정말 강한 반발을 좀 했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캐나다의 주저 노바스코샤 주에서는 미국산 주류를 매장에서 다시 한번 철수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격이 캐나다의 주 단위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캐나다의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미네소타, 미시간, 뉴욕에 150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는데 이 전력에 대해서 수출세를 부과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는 반드시 써야 되니까 그냥 캐나다 입장에서 수출세를 아예 부과를 하면서 그 세금을 때리겠다라는 거죠. 미국이 어쨌든 또 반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캐나다의 뭐 총리도 그렇고 캐나다의 주도 극단적인 반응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중국도 반응을 했는데 어떻게 반응을 했냐? 중국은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할 거고 그것이 이제 3월 10일에 시행이 될 거다라고 합니다. 아직 시간이 남긴 했는데 또 그렇게 많이 남은 건 아니어가지고 어쨌든 강대 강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멕시코는 반응이 어땠냐면 그나마 가장 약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은 일요일에 관세 및 기타 조치를 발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뭔가 이제 상대적으로 다른 두 나라에 비해서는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무래도 경제 규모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밀리니까 좀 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시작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1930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930년 스무트 홀리 관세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때 미국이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서 엄청나게 높은 관세를 부과를 했어요. 미국에 들어오는, 그러니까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를 하다 보니까 이때도 1930년 5월에 이 관세를 맞자마자 캐나다가 미국 수출품의 약 30%를 차지하는 16개 제품에 새로운 관세를 부과하면서 보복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캐나다가 이렇게 반격하는 모습을 보면서 1930년이랑 똑같은 거 아니냐. 좀 더 극단적으로 나가는 분들은 1930년에 이렇게 반격을 하면서 결국에 대공황까지도 연결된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까지도 하는 거죠. 그 당시에 캐나다 외에도 보복 관세를 했던 국가가 뭐 쿠바, 멕시코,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아르헨티나 뭐 등등 이렇게 있었고, 결국에 이런 대공황이 더 악화가 되다 보니까 스무트도 그렇고 홀리도 그렇고 정치적인 생명이 그 이후에 끝이 나게 됩니다. 뭐 개인적으로 대공황까지 갈 가능성은 저는 뭐 거의 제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공황을 떠올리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불편한 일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멕시코, 캐나다, 중국 관세 이슈가 일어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의 2023년 기준으로 가장 흑자, 그러니까 미국한테 무역 수지 흑자를 많이 남겼던 국가 세 국가가 중국, 멕시코, 캐나다인데 그러면 결국에 4562, 7892 이런 국가들한테도 관세를 때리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트럼프는 미국한테서 무역 흑자를 가져가는 건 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음 타겟이 베트남, 독일, 일본, 조금 더 내려가면 사실 한국도 여기에 껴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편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타겟도 이 관세 때문에 소비의 불확실성이 일어날 것이고 결국에는 이익이 줄어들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자, BMO라는 금융회사에서는 그들이 예상하는 인플레이션 지표는 더 높이고 GDP 추정치는 더 낮췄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관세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사람마다 조금씩 반응은 다른데 월가의 기본적인 반응은 지금까지는 실제로 하겠어, 하겠어, 하겠어인데 야, 이거 진짜 해버리네, 이런 반응을 월가에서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돈의 심리학으로 유명한 작가이죠. 모건 하우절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부분의 투자자에게 좋은 투자의 99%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다른 1%는 세상이 미쳐 돌아갈 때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얘기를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투자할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1%만 세상이 미쳐 돌아갈 때 어떻게 할지가 중요하다라는 건데, 모건 하우저의 말은 마치 지금이 그 1%의 순간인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 이상의 얘기를 하진 않았어요. 이제 해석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고, 그런데 이제 또 누가 모건 하우저의 물타기 방법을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이걸 보니까 모건 하우저이 썼다라고 하는데, 참고로 모건 하우절은 투자를 어떻게 하냐에 대한 질문에서 S&P 500을 산다라고 언제나 얘기를 해왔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S&P 500 기준으로 나의 현재 현금이 $1,000가 있다라고 하면 시장이 10% 빠졌을 때 $100를 사고 시장이 20% 빠졌을 때 $300를 쓰고, 이런 식으로 시장이 한 50%까지 떨어지면 이 모든 돈을 다 이렇게 쓴다라고 합니다. 모건 하우절의 물타기 계획인데 왜 이제 50%까지가 끝이냐면 S&P 500 기준으로 50% 정도 빠지는 거는 아무래도 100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일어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50% 하락하는 게 가장 마지막 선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건 하우절은 뭐 이런 식으로 하락에 대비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제 S&P 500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수익을 모두 반납을 했거든요. 과연 이렇게 계속 장이 힘들어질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장이 이렇게 자신 때문에 흔들리는 거를 좌시할 대통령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협상과 관련된 건 최대한 밀어붙이지만 장이 또 흔들릴 때는 장을 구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약간 좀 시장의 흐름이 극단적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